다음은 스프린트, 러닝 기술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미니 허들을 이용한 기술 연습이고요. 지금 하는 동작은 러닝 기술 중에 하나인 관성 모멘트를 줄이기 위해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오는 드라이브 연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발이 벌어져 나오게 되면 인위적으로 내가 회전하는 속도, 회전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스프린터나 그 스피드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내가 뒤꿈치 축을 엉덩이 축으로 가까이 갖고 오는 게 러닝 기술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미니 허들을 이용해서 기술 연습을 해볼 거고요. 이 상황에서 내가 뒤에 쪽 다리를 드라이브 한다 생각하시고 앞쪽으로 착지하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천천히. 오케이, good. 오케이. 할 때 포인트는 내가 뒤쪽에 있는 다리가 허들을 걸리지 않기 위해서 뒤축을 엉덩이 축으로 가까이 갖고 오는 게 키포인트가 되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오케이, good. 조금 더 가까이 붙으면 더 어려워지겠죠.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그래서 이런 미니 허들이 없으시다면 축구공을 이용해서 오케이, good. 다시. 오케이, 오케이, good. 만약에 이 뒤꿈치 축을 엉덩이 쪽 가지고 오지 못한다면 분명히 이 공을 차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공을 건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내가 충분히 뒤꿈치를 엉덩이 축으로 가지고 오지 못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충분히 공을 이용해서도 아니면 미니 허들을 이용해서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해보십시오. 다음도 스프린트 기술 훈련인데요. 우리가 흔히 스프린트 동작에서 다리를 빨리 돌리기 위해서 많이 의도를 하십니다. 근데 실제로 다리를 빨리 돌리려고 의도하시는 게 아니고 내 다리를 교차를 빨리 한다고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다리를 빨리 돌리게 되면 인위적으로 뒤쪽에서 많이 빨리 돌게 되는 메커니즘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리 빈도수를 높인다고 해서 달리기를 빨리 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동작은 내가 교차를 빨리 해서 다리 스피드를 올리기 위한 연습 중에 하나입니다. 데드립 자세를 한 다음에 들어서 빰! 다시 들어서 빰! 이 동작을 할 때는 뭔가 빨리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다리를 빨리 바꿔줘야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더 하는데 이득이실 겁니다. 천천히 빰! 일부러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요. 그냥 위로 바꿔주고 다시 바꿔주고 교차를 빠르게 해서 내가 스프린트 하는 상황에서 다리를 빨리빨리 교차함으로써 빈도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도 이런 축구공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프린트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처럼 반사작용을 이용하는 건데요. 내가 인위적으로 킥한 상황에서 빨리 당겨오는 반사작용을 이용하는 겁니다. 스프린터에서 반사작용이 stumble 반사, 그 다음 교차편 반사가 있습니다. 인위적으로 우리가 반사작용을 이용함으로써 빠르게, 다시 빠르게, 빠르게 왼쪽 다리를 내리면서 오른쪽 다리가 빨리 갔다 오는 거를 의도하는 겁니다. 빵빵, 후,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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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다시 흠, 흠. 이렇게 해서 반사작용을 이용한 기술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런닝 기술 중에 실제로 육상 선수들이 많이 하는 bounding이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 흔히들 그냥 보폭 길이를 만들어내고 어떤 수직으로 누르는 힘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많이 하는 동작이지만, 제가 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는 retraction이라고 해서 내가 다리를 당겨 내리는 동작을 할 때 많이 도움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폴백이라고 하든 이 당기는 동작이 실제로 스프린트 스피드의 향상을 많이 불러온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그래서 들었다가 당기는 동작을 함으로써 내가 앞으로 멀리 나갈 수 있는 폭을 키우기 위해서 발을 뻗는다든지, 아니면 지면 접촉 시간이 너무 길다든지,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지만 햄스트링 부상 기전 중에 하나가 발을 뻗는 과정에서 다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bounding 동작을 할 때도 뻗는 분이 계신다면 부상 위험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bounding 연습을 통해서 햄스트링 부상 예방도 되고 보폭 길이나 누르는 힘이나 그리고 아까 말했던 retraction 동작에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Good, good, good. 당겨내리고 당겨내리고. 축구나 스프린트 상황에서 필요한 가동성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고관절에서 외회전, 내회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킥을 하는 동작이든 방향 전환을 하는 동작이든 스프린트 안에서도 내가 지면에 닿고 밀어주는 과정에서 고관절 안에서 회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고관절 외회전, 내회전 운동은 꼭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90도, 90도 만들어 놓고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허리를 핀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천천히. 오케이. 다시 올라오게 되고, 그러면 지금 왼쪽 고관절에 대한 외회전에 대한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천천히. 오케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허리를 펴고 내려가는 것은 안 되니까 등을 말아서 내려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되면 고관절 스트레칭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허리 쪽에서만 스트레칭이 일어나기 때문에 허리를 항상 펴놓고 가능한 선까지만, 만약에 이 선이 끝이라면 그냥 그만 가셔도 좋습니다. 이거를 더 가려고 등을 말고 가다 보면 인위적으로 등 쪽에서만 스트레칭이 일어나기 때문에 허리를 핀 상태에서 가능한 한 선까지만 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다음은 이 뒤쪽 골반에 대한 회전 운동을 해볼 겁니다. 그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만 천천히 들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가 뒤로 딸려오는 게 아니고 허리는 앞쪽에 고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왼쪽 골반만 회전을 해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제한이 심한 편입니다. 오케이. Good. 만약에 골반이 그냥 같이 회전하게 되면 더 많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냥 회전해 보시지. 오케이. 이렇게 되면 고관절이 독립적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고 허리가 같이 돌아오기 때문에 천천히 분리해서 고관절만 돌 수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자, 여기서 이때까지 내회전이었고 내회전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러면 내가 무릎은 붙이고 있고 반대로 발목만 떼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안쪽으로 하는 내회전 스트레칭이 되는 겁니다. 천천히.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Good. 오케이. 그러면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허벅지뼈가 안쪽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안쪽 허벅지, 안쪽 근육, 고관절에서 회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만약 하시다가 쥐가 올라오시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다음은 또 축구 상황에서 좀 많이 도움되는 스트레칭인데요. Half kneeling 자세에서 인위적으로 다리를 왼쪽으로 바꿔줍니다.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는 지지하고 있는 쪽 무릎이랑 내 발을 같은 일직선상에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허리는 펴주시고요. 고관절은 계속 밖으로 벌리고 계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천천히 눌러주고 오케이. Good. 그러면 지금 왼쪽에서 밀고 있는 내전근이 스트레칭 되고 있고 오른쪽에서는 고관절 안쪽에서 스트레칭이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Good. 그리고 또 하나, 이 지지하고 있는 쪽에 발목 스트레칭까지도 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축구 선수들한테는 아주 도움되는 스트레칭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쉬워진다면 조금만 더 벌려서 바깥쪽으로 절로. 오케이. 다시 한번 더 발은 11자 놓고 오케이. Good. 이러면 범위가 좀 더 늘어나면서 더 많이 스트레칭 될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Good.
프레첼이라는 운동이고요. 인위적으로 내가 회전을 줘서 한쪽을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이 잡아주시고 반대쪽 다리에 잡아주십니다. 발목을. 그리고 인위적으로 회전을 줘서 상체를 뒤로 넘기십니다. 오케이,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는 대퇴사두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게 뒤쪽으로 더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발끝까지 당겨주시면 더 자극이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회전, 회전, 회전. 보면 스프린트 자세와 많이 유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Good. 떨어지지 않도록 잡아주고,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다음은 고관절 가동성 운동을 하나 가르쳐 드릴 건데요. Hip airplane이라고 해서 상체와 하체를 분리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우리가 달릴 때나 축구에서 방향 전환해야 하는 상황에서 상체와 하체를 분리를 잘 하셔야지만 움직임이 자유롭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뒤로 빠지셔서 숙여준 다음에 다리를 펴고 한번 열어줬다가 안쪽으로 후 떨어뜨려서 들고 있는 쪽에 고관절을 많이 떨어뜨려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후. 오케이. 왼쪽 고관절에서 뭔가 뼈가 밀려 나온다는 느낌도 가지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오케이. 돌려주고 다시 후. 후. 그래서 양쪽 다 해보시고 좀 안 되는 쪽이 있거나 아니면 좀 더 많이 당기시는 쪽이 고관절이 많이 닫혀 있는 경우입니다. 천천히 후. 후. 무릎은 살짝 구부리 주셔야 되는데 무릎을 너무 많이 펴게 되면 햄스트링 스트레칭만 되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쪽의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고관절에 집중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오케이. 다시 후. 한 번 더. 후. 오케이. Good. 다음은 앞쪽 전방사슬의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요. Couch 스트레칭이라는 거고 벽이나 이런 기둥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Half kneeling 자세에서 오케이. 무릎을 벽이나 기둥까지 끝까지 당겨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목도 펴주시고 처음에는 가만히 계시는 것만으로도 앞쪽 근육의 스트레칭이 많이 되는 걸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이게 좀 괜찮아지시면 내가 무릎까지만 손을 짚고 천천히 조금만 더 올라오시는 겁니다. 천천히. 오케이.
그러면서 살짝 고관절을 눌러주게 되면 앞쪽이 조금 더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고, 여기서 왼쪽, 지금 선생님 기준으로 왼쪽을 더 수축하게 되면 엉덩이를, 그러면 대퇴사두근이 더 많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괜찮으시면 상체를 뒤로 넘기셔서 내 벽까지, 기둥까지 붙일 수 있는 수준까지 되시면 제일 좋습니다. 천천히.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다음은 심폐지구력 운동인데요. 흔히 한 20m 거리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리 운동입니다. 뭐냐면 셔틀런이라고 하는데, 우리 일반적으로 20m를 그냥 왕복하는 운동인데, 그걸 응용해서 5m, 10m, 15m, 20m까지 구간을 나눠서 저는 이제 명칭을 홈 돌아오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첫 번째 출발한 꽃갈에서 5m 갔다가 돌아오고, 다시 10m 갔다가 돌아오고, 15m 갔다가 돌아오고, 20m 갔다가 돌아오는 운동입니다. 이거를 두 바퀴씩 하면 한 200m가 나옵니다. 그리고 축구 같은 경우에는 다방면 운동이기 때문에 정면으로 뛰기도 해도 되고, 사이드로 뛰는 운동, 뭐 뒤로 뛰는 운동을 추가하셔도 좋고요. 응용해서 진행하시면 심폐지구력 운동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출발! 오케이, 5m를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고, 러닝 속도는 그날 그날 설정하신 강도에 따라서 좀 더 빨리 하셔도 좋고요. 좀 강도를 낮춰서 천천히 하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다시 세 번째. 오케이. Good. 오케이, 마지막. 갔다가 돌아오시고. 오케이. 다음은 축구 상황에 도움될 수 있게 사이드 스텝으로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사이드 스텝으로 해볼게요. 저쪽 보고 사이드 사이드 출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찍고, 오케이. 다시 찍고, 오케이. Good. 다시 홈으로 돌아오고. Good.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밀고 밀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진행하시면 축구 상황에 맞는 사이드 측면이나 아니면 전후방으로 움직일 수 있는 운동을 심폐지구력 함께 할 수 있습니다.